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낮은 목소리로 놀라워라. 한 번 더. 주님 어찌, 주님 어찌.
쉼표 여백 두 번째 시간은 마귀에게 지지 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개인적인 부끄러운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중고등부 임원을 할 때입니다. 1980년대 후반 한국교회는 부흥과 성장의 때였습니다. 대부분의 교회에 가면 뜨거운 회개의 기도가 있었고 하나님을 위해 자신의 삶을 드리고자 하는 자들로 가득 찼습니다. 이런 시절이다 보니 어떤 중고등부 선생님 중 한 분이 자신이 휴가를 낼 테니 방학 때 근처에 있던 기도원에 가서 3일 동안 임원들이 금식하면서 기도하자고 제안하셨습니다. 중고등부를 역사상 최고의 중고등부로 만들겠다는 일념으로 뭉친 임원진들은 그 제안을 받아들여 방학 때 다같이 기도원에 가서 금식 기도를 했습니다. 라면을 한 번에 3개씩 끓여 먹고도 밥을 말아 먹을 정도로 한창 먹을 나이에 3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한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웠지만 우리들은 해내었습니다. 그리고 수시로 기도원에 가서 철야 기도를 하곤 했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기도원에서 임원들과 함께 철야 기도를 하던 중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기도원의 방 하나에 둥글게 무릎 꿇고 통성으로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었는데 제 눈에 도끼 하나가 보였습니다. 눈을 감고 있었지만 그것이 보여 입으로는 부르짖어 기도하면서도 계속 그 도끼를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도끼가 제 목을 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깜짝 놀라 눈을 뜨고 말았습니다. 온 방이 부르짖는 기도 소리로 가득했지만 저는 두려움으로 기도를 할 수 없었습니다. 도끼 한 상은 저의 기도를 막아내는 마귀의 공격이었습니다. 이 도끼 사건으로 인해 수년 동안 저는 간절하게 기도하다가도 두려움에 기도를 중단할 때가 많았습니다. 대학생 시절 1,000명 이상의 대학생들이 모여 수련회를 할 때도 두려움에 사로잡혀 기도할 수 없었습니다. 마귀는 우리의 기도를 막기 위해 다양한 방식으로 공격을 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도끼 사건으로 인한 두려움을 극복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제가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는 확신이었습니다. 확신으로 두려움을 이긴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8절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마귀는 아주 치밀하여 인간을 잘 다룰 줄 압니다. 특히 정, 즉 감정을 공격무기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귀는 우리를 두렵게 하고 걱정하게 만들어서 성령의 불을 꺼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예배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게 합니다. 가끔 건강하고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했다가도 두려움과 걱정과 절망의 감정들로 인해 하루를 망치는 일들이 있습니다. 아니면 저와 같이 도끼가 경험 같은 수년 동안 영적 성장을 막는 장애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소멸하지 말라는 것은 끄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불이 꺼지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이 희미해지기 때문입니다. 일상에서 마귀의 공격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몇 가지 질문에 스스로 답을 해보십시오. 기도하려고 하면 할 일이 생각나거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거나 누군가에게 연락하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예배 드리기 위해 교회에 가려고 하거나 줌에 들어가려고 하면 아무런 일도 없는데 갑자기 몸이 좋지 못하거나 힘이 빠지거나 안 좋은 감정이 생기지는 않습니까? 성경을 읽고 순종할 마음이 생겼지만 순종할 자신이 없어서 아예 순종할 시도조차 포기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마귀의 공격은 가볍고 소소하지만 강력합니다. 마귀의 공격을 막지 못할 때 성령의 불을 소멸하게 되어 믿음이 희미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경고를 늘 되새겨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나라 열방 중에, 열방 중에 임하시네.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네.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네. 열방이 주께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네.